통하여 전심으로 찬양하고 전심으로 말씀받고 전심으로 기도함으로 우리 영혼이 다시 한번 자유함을 얻고 심령이 자유함을 얻고 우리의 삶이 자유함을 얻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손을 잡고 같이 한번 인사하며 축복하십시다. 오늘 이 밤 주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밤 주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가 이십 년 전에 처음 시작하면서 가졌던 생각, 모토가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 한국 땅에 서울에도 그 많은 교회가 있는데 행복한 교회가 또 있어야 될 이유가 있겠느냐? 아무리 생각해도 있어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생각하고 다시 고민하고 다시 기도하는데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주었어요. 이 세상에 있는, 서울 시내에 있는 또 다른 교회가 아니라 진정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쁨과 자랑스러움으로 섬기는 교회, 모든 이웃들에게 칭찬받는 교회, 그 교회를 한번 우리가, 우리가 아니라 주님이 만드시겠지만 주님이 만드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헌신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출발했습니다. 그동안에 열심히 달린다고 달렸지만은 우리가 목표를 때로는 잊어버리기도 하고 희미해지기도 하고 또 우리가 목표를 제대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려운 때도 또 바르지 못한 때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셔서 그 자리로 한 단계 한 단계 힘있게 이끌어 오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올해 몇 살이요? 스무 살이에요. 우리 경묵이가 태어나는 그 뭐죠? 그건 예정일이 교회 창립일하고 같았었습니다. 그래서 경묵이라고 이름 짓지 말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창립이라고 이름을 지어라 그래가지고 창립이라고 이름을 지으려고 그랬는데 조금 창립이가 창립이가 그래서 <laughs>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이미 벌써 이름을 지으셨더라고. 그래가지고는 경욱이가 됐는데 교회에서는 창립이라고 불렀어요. 그 창립이가 오늘 오지 못했는데, 예, 근데 그 창립이가 오래 보니까 성년이더라고. 스무 살 성년. 그래서 보니까 우리 교회가 이제 성년이 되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우리가 잘 다지고 양육되고 성장해 왔는데 이제는 성년 되었기 때문에 일어나서 빛을 발하며 주의 크신 역사를 이루어가는 큰 은총의 역사를 남기는 그런 교회로 힘있게 발돋움하고 세워지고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무슨 교회? 우리 교회는 무슨 교회? 나의 교회는 무슨 교회? 나의 교회는 무슨 교회? 행복한 교회. 오늘 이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교회, 우리가 기쁨과 자랑스러움으로 섬길 수 있는 교회, 모든 사람들이 칭찬하는 그런 교회로 세워지기 위하여 다시 한번 힘차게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날을 속히 보게 할 것이고, 우리는 그날에 다른 모든 사람들이 우리도 행복한 교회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회가 처음 창립하면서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로 되었으면 좋을까? 우리 교회에 좀 모델되는 교회가 어디 있을까? 서울에 있는 교회들도, 또 우리 한국에 있는 교회들도, 외국에 있는 교회들도 이렇게 저렇게 많이 찾아봤는데 뭐 딱 나서는 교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한 교회가 딱 나섰는데 어떤 교회겠어요? 아니, 행복한 교회 말고 딱 나섰는데 성경에서 나섰어요. 오늘 본문에서 나섰어요. 어떤 교회? 다, 다 드렸는데 오늘 이 교회는 예루살렘 초대교회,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말씀에 대한 묵상을 딱 하다 보니까 이야, 이 교회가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교회, 그 교회에 가장 근접해 있는 교회다. 모델이 되는 교회다, 본이 되는 교회다, 이런 깨달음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본삼고 그런 교회 되기 위하여 함께 애쓰고 노력해왔는데 이제 이십 주년을 맞으면서 우리가 사모했던 그